안녕하세요. 수원 영통 베이비플러스의 진석군입니다. 자, 오늘도 설치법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일단 설치를 해볼 차량 소개부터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장안에 좀 화제인 차인데 제 지인분 중에 이 차를 갖고 계신 분이 있어서 제가 섭외를 해봤습니다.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차량입니다. 일단은 소형 SUV로 분류가 되는 차량인데 요즘 저희 매장으로 설치 오시는 분들 중에 꽤나 설치 문의나 이런 게 많이 오시는 차량이어서 저희가 바로 섭외를 해봤고요. 근데 사실 요거를 말을 안 할 수가 없죠. 그 쉐보레 브랜드 차량들이 카시트 설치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카시트 종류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는 거지만 일단은 쉐보레 브랜드 차량들의 대부분들이 카시트 설치할 때 장착을 하는 그 ISOFIX가 굉장히 깊게 있거든요. 근데 뭐 요즘 최신 연식의 쉐보레 차량들은 뭐 보통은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몇몇 모델이 있어요. 막 말리부랑 크루즈 이제 모델들이 상당히 제가 좀 설치하기 애를 먹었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왜 그러냐면요, 국가별로 ISOFIX를 좀 다른 걸 사용하는데, 우리나라에서 판매하는 건 우리나라 공장에서 만드는 차들이 대부분이지만 쉐보레 일단 미국 브랜드죠. 미국 브랜드의 차량들이 미국에서 사용하는 카시트에 맞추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우리나라랑 다르게 latch 형식의 ISOFIX를 주로 사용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렇고 우리나라는 유럽의 트렌드에 맞는 카시트를 좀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다른 카시트 설치법에서도 나오지만 메탈 형식의 ISOFIX가 대부분 유럽 형식인데 쉐보레가 어쨌든 미국 브랜드이다 보니까 latch 형식의 설치가 좀 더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atch 형식 이렇게 따로따로 꽂아주는 ISOFIX 같은 경우에는 깊게 있더라도 상관이 없거든요. 오히려 깊게 있어야 더 설치가 짱짱하게 잘 되는데 좀 이따 설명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ISOFIX가 또 깊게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어서 오늘 차 한번 섭외를 해봤고요. 거두절미하고 오늘 설치해볼 카시트는 짜자잔, 폴레드 볼픽스 주니어 카시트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주니어 카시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설치가 편리하게 되어 있는 모델이지만 저희 쪽으로 문의가 어느 정도는 오는 편이어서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말씀드렸듯이 쉐보레 차량의 ISOFIX가 보통 어떻게 되어 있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자, 본격적으로 폴레드 볼픽스 프로 제품 설치에 앞서서 제가 다른 카시트 설치할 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앞좌석을 조금 앞으로 밀어서 여유 공간을 조금 만들어 주시고, 미리 물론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자리 정리를 해 놓으시는 게 좀 더 카시트 설치하는데 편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니어 카시트도 마찬가지입니다. ISOFIX가 지금 보시면 제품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미리 좀 늘려 놓으셔야 설치하시기 편하기 때문에 좀 보여드리면 폴레드 볼픽스 제품의 바닥면입니다. 유럽 안전 기준 마크하고 KC 인증 마크가 있는데 앞쪽에 보면은 레버가 있어요. 그래서 이 레버를 잡아당길 수가 있거든요. 레버 잡아당겨 주시면 아이소픽스 길이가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늘려 놔 주시는 게 훨씬 설치하기 편하고요. 보고 계신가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설치를 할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쉐보레 차량의 아이소픽스 모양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든 쉐보레 전 차량이 이런 건 아니고요. 저희가 내 차에 아이소픽스 설치할 수 있을까 편에서도 나오지만 이렇게 아이소픽스 표시 밑에 세로로, 와, 안에 파란색으로 보이죠? 오, 이게 이 차량 색깔이랑 똑같은 걸로 되어 있네요. 아이소픽스가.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 옆에 이쪽, 예, 이쪽에도 있죠. 똑같이. 그래서 아이소픽스는 원래 이제 여기 한쪽부터 한쪽까지의 거리는 딱 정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처음 하신 분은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깊게 있는 편이에요. 되게 다른 카시트들에 비하면 좀 깊게 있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 가죽일 때는 더더욱 저희가 아이소픽스 가이드 더더욱 추천 안 합니다. 더 깊게 있을 뿐더러 여기 벌려주게 되면은 자국이 좀 이상하게 나봐요. 그래서 요렇게 그냥 벌려서 설치해 주시고, 그냥 가이드 없이 설치해 주시더라도 요 가죽이 이렇게 맞물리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먹어주게 돼 있어서 나중에 설치 해제하셔도 그렇게 티 안 나니까, 예, 가이드 하지 마시고 그냥 설치해 주시면 좋습니다. 보고 계신가요? 자, 그래서 이제 설치를 해 볼 건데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대쪽 아이소픽스부터 반대쪽까지 한쪽까지는 거리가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딱 조준을 해주시고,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메탈 형식의 아이소픽스를 하실 때 이걸 그냥 이대로 내려 꽂으시면 가죽을 긁거나 손을 좀 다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좀 천천히 너무 힘을 주지 마시고 해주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고객님들 차량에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좀 막고, 자, 감싸쥐고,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 시트일 때는 손으로 가죽을 벌려줍니다. 가죽을 벌려주고 그 틈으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들어가죠? 오디오가 들어갔을까요? 딸깍 소리가? 자, 예, 이렇게 초록색 뜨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뭐 참고로 좀 더 추가적으로 여기 안쪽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참고로 물론 이제 이렇게 지금 가죽이 이렇게 좀 구겨져 있죠. 그래서 설치하려면 어쩔 수 없는 건데 요게 좀 마음에 걸리신다고 하시면은 요 가죽을 조금만 정리해 놔 주시는 건 괜찮아요. 덜 구겨지게 정리해 놓은 건 괜찮으신데, 어쨌든 카시트가 설치가 되면 어쩔 수 없고요. 요렇게 되어 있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저절로 이제 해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덮으면서 아물게 되기 때문에 걱정 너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아이소픽스는 설치가 됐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설치가 된 모습이죠. 자, 근데 주니어 카시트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주니어 카시트는 이제 차량용 안전벨트. 주니어 카시트와 toddler 카시트의 제일 큰 차이가 차량에 있는 이 안전벨트를 사용하는지 안 하는지거든요. 그래서 아이소픽스는 대충 하더라도, 물론 대충 하면 안 되지만 이 차량용 안전벨트를 훨씬 더 신경 써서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벨트 버클을 잡아당겼을 때 버클 기준으로 아래를 허리끈, 위에를 어깨끈이라고 저희가 이제 부르는데, 허리끈은 제품의 팔걸이 아래쪽으로 넣어주시고, 어깨끈을 볼픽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 빨간 게 보일까요? 이 벨트 고정 고리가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딱 입구를 맞춰 놓으시고 안으로 슥 넣어주시면 쏙 들어가거든요. 잘 나왔을까요? 여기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돌아가는데 여기 부분에 입구 부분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에 쏙 슥 넣어주시면은 들어간 모습이죠. 근데 이제 이 모양이 안 맞으면은 안 빠져나오게 되십니다. 굉장히 편리하게 돼 있어요. 그 다른 브랜드 카시트들에 비해서 너무 쉽게 돼 있기 때문에 설치하기가 더욱 쉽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앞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자, 설치가 되면은 이런 모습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일반적인 그냥 자동차 시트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 안전벨트가 그냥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녀분이 타시게 되면은 자녀분이 타고 일반 어른이 하는 것처럼 안전벨트 잡아당기시고 어깨끈, 허리끈 둘 다 팔걸이 밑으로 가게 해서 벨트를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버클을, 아이고 뭐야, 이렇게 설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절할 수 있는 조작 레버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아까 저희가 설치할 때 했던 앞에 있는 레버 보이시죠? 앞에 있는 레버, 이 레버로 아이소픽스 길이를 조절함으로써 각도 조절을 간단하게 할 수 있고요. 진석군의 알쓸신잡 시간. 예, 원래 주니어 카시트는 뒤에 등받이가 고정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원래. 예, 아이가 사고가 났을 때 같이 튀어주기 위함인데요. 그래서 위험한 게 아니니까 절대 걱정은 마시되, 아, 운전을 하는데 이게 좀 거슬린다, 이렇게 덜렁거리는 게 거슬린다 하시면은 이 레버로 최대한 최대한 붙여놔 주시면은 이 흔들림이 좀 덜합니다. 근데 좀 각도를 뉘어주려면은 이렇게 앞으로 많이 당겨서 뉘어주시면 되는데, 요러면은 좀 많이 흔들릴 수 있어요. 근데 흔들리는 게 위험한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보고 계신가요? 자, 그다음 두 번째 버튼으로는 사이즈 제품 확장 기능이 들어가 있죠. 지금 카메라 구도에서는 안 나와서 저희가 따로 띄워드린 건데 등받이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 확장을 할 수 있는, 지금 벨트가 걸려 있어서 제가 많이 올리지 못하고요. 이렇게 확장이 되는 레버가 뒤에 있고, 마지막으로 폴레드 제품도 헤드레스트가 2단계, 2단계로 조절이 됩니다. 헤드레스트 조절하는 방법은 헤드레스트를 들어 올려서 앞으로 오거나 뒤로 가거나 이렇게 두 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해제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해제법은 별게 없어요. 그 주니어 카시트는 해제가 진짜 쉬운데, 아까 여기 벨트 요 커버를 이 모양을 맞춰줍니다. 이 모양을 딱 나오는 쪽으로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그냥 뽑아주시면 너무 쉽게 뽑히죠? 넣을 때 그냥 넣고 이 모양이 이제 이렇게 고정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 소리가 나죠. 그래서 맞는 쪽으로 오면 소리가 나고 이렇게 빼주시고, 예. 그 다음에 아이소픽스는 집게 손가락으로 앞에 빨간 쪽, 앞에 빨간 버튼, 뒤에 빨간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시면 해제가 됐죠? 네, 이렇게 해제가 된 모습입니다. 보고 계신가요? 자, 오늘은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차량의 폴레드 볼픽스 프로 제품을 설치를 해봤습니다. 차주님께서 꼭 RS 등급인 거를 말씀을 해달라고. 예. 트레일블레이저. 요즘 특히 저희 매장으로 오시는 손님들 중에서 소형 SUV 차량 설치 문의도 꽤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 차에는 설치가 되는지 이런 것도 많이 여쭤보시는데, 혹시 궁금하신 차종, 설치 차종 있으시면은 저희가 한번 노력을 해보고 좀 구해봐서 설치법을 보여드리고요. 혹시 설치법이 궁금한 차량이나 그리고 설치법이 궁금하신 제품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다른 영상들에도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한번 참고해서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퇴근하고 싶은 진석군. 하지만 오늘 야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진석군은 목요일 연차입니다. 오! 근데 원래 휴일에 베이비페어를 보러 갑니다. 오! 너무 열심히 일해. 이게 맞나?